건설기계 산업의 불모지였던 대한민국에서 오직 기술력 하나로 세계 굴착기 attachment 시장을 개척한 기업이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사용되는 해머와 리퍼의 진동 원리를 이용하여 세계 최초로 진동 리퍼 개발에 성공한 기업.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혁신적인 기술로 세계 곳곳의 건설 현장을 누비고 있는 대동이엔지를 만나봅니다. 대동이엔지는 굴착기용 진동 attachment 전문 제조사로 독자적인 진동 고주파 기술을 이용 세계 최초로 진동 리퍼를 개발하였으며 세계 최고 수준의 혁신적인 품질과 내구성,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다양한 굴착기용 attachment를 제조, 생산하고 있습니다. 최근 도심지 재개발이나 재건축 등이 증가함에 따라 암반 터파기 중 진동이나 소음 민원이 증가하고 폭약을 이용한 발파공법이 제한되어 친환경 암파쇄 공법에 대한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또한 건설인력의 고령화와 안전사고 발생, 임금 상승 등으로 인해 저진동, 저소음 암파쇄 공법은 도심지 공사의 필수 요소가 되고 있는데 이에 개발된 것이 바로 비알엠씨 공법입니다. 발파 없는 세상을 만드는 비알엠씨 공법은 암강도에 적합한 장비를 세분화하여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공법인데 굴착기 한 대로 고주파 진동 리퍼 및 무진동 무소음 천공기를 교체 탈부착함으로써 암질에 상관없이 전천후 시공이 가능하여 공기를 단축하고 공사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도심지 발파로 인한 사회 문제를 대처할 수 있는 공법으로 암 파쇄 시 발생하는 진동, 소음의 영향이 적어 공사 현장에서 소음 민원을 해결하기 위한 신기술 공법입니다.
혁신적인 기술로 국내외 틈새 시장을 개척한 대동이엔지. 그간 이들이 개발한 기술은 기존 제품보다 작업 능률이 높아 많은 건설 현장에서 큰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진동 해머의 경우 러시아 시장에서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해외에서 더 인정받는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매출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연구개발에 투자하며 혁신적인 장비를 선보이고 있는 대동이엔지는 비알엠씨 공법을 더욱 발전시켜 발파 없는 세상, 소음과 진동이 없는 친환경 건설 현장을 만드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진동 attachment 한 길만을 걸어왔습니다. 최고의 생산성과 작업 효율을 제공하기 위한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세계 건설 현장을 선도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초, 세계 최고의 굴착기 attachment 전문 기업 DAEDONG Engineering. 그들이 이제 새로운 세상을 열어갑니다.